이 녀석의 입을 주인에게 앞뒤로 비비고 있어. 그는 또한 행복하게 비명을 지르며 즐거운 표정을 지었다. 그는 아침에 주인을 맞이하기 위해 뛰어오르곤 했고 춤도 추곤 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순식간에 하루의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그의 입은 어렸을 때 비교적 정상이었습니다. 당신이 자라면 입은 몸 길이의 삼분의 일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긁을 때 입을 잡을 수 있으므로 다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목 근육을 이완시키십시오. 아이큐는 새들 사이에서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앵무새는 인간 세 살짜리 아이의 지능과 같습니다. 앵무새처럼 말하지 않는 것이 유감입니다. 주로 그녀의 혀가 매우 얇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깃털처럼. 하지만 그녀의 입이 너무 밝고 아름다웠기 때문에 그녀에게 재앙을 가져왔다. 그것은 종종 밀렵이며 분자는 판매용 공예품으로 만들어집니다. 입이 없으면 정상적으로 먹을 수 없습니다. 다행히 구조대원들은 그가 새로운 입을 쓰리디 프린팅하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런 다음 접착제와 금속으로 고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좋다. 이것은 기계적 상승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다시 행복하게 먹을 수 있도록.